말로만 그랬지 나도 외롭기는 마찬가지야. 알면은 깜짝 놀랄 거야.
어, 너무 잘 들리는데, 그죠?
잘 들리는데 아직까지는.
아무도 모르게 밤새 이야기꽃 피우기도 해. 내 맘을 알고 있는 걸까? 살며시 다가갈래.
자, 바로 나와요. 바로 나와요.
너무 잘 들리는데?
자, 지금이에요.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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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줄래. 내가 만든 멋진 말로 속삭이듯
됐습니다.
와.
잘 들렸죠? 자, 잘 들렸죠?
와, 이게 진짜 안 들리는구나.
어, 어, 너무 잘.
자, 충분히 편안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옆에 사람 거 봐도 돼요? 옆에 사람 거 봐도 돼요?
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보는 건데 컨닝은 안 돼요.
아, 이거 경쟁인가요?
아, 경쟁 아니에요. 경쟁 아니에요.
아니, 너무 자연스럽게 보길래 나는
그래도 보면 안 돼. 처음에는 보면 안 돼.
아, 예. 어, 왜 보셨어요, 그러면?
아, 예? 아니, 뭐 얼마나 썼는지 봤죠.
자, 재욱 씨. 팀플이에요.
아, 그렇죠.
네, 다 같이 팀플입니다. 자, 한 분 한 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니, 오픈하네. 봐도 되네, 어차피.
김동현부터 오픈합니다.
아, 예.
어, 약간 잔나비 같아요. 오, 잔바리.
잔바리, 잔바리.
어, 잔바리.
오픈.
갑자기 왜?
와, 박력 봐.
카리스마 보소.
오픈.
노래 노래 부르지. 이게 많이 있었거든요.
환혼의 저 동그란 건 뭔가요?
저 안에 이제 시청, 시청률이 폭발한다는 거를 좀 담기 위해서.
아, 실.
네. 아유. 아, 왜? 뭐 이거 한 시간 걸렸어요. 쉬는 시간에.
그거 할 동안 말을 해요.
왜 한 시간을 봐봐. 그거 할 시간을 좀 더 들어야지.
그림을 그리지 말고.
할 말이 없어.
나래 받쓰판 오픈.
노래 노래 뭐뭐 줄래? 나도 비슷하게 멋진 말로 속삭이는 그리고 뒤에는 못 들었지.
키 오픈.
노래 노래 노래.
아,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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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불러줄래. 비슷한 단어를 몇 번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
아니, 전 진짜 해야 돼요.
이 오빠 해야 돼.
저 큰일 났어요.
그래?
신기하게 신기하게.
잘못 들었어요.
어유.
신기하게 비슷해. 신기하게.
어유.
아, 형님.
신동엽 씨 받쓰판 오픈.
오래가 중간에 하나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래를 오래 노래를 부르고 싶다.
아, 가수들의 꿈이지요.
아, 오래 노래 부른다.
어, 오래 노래 부르며 춤을 출래.
오래 노래를 부르며 죽을래. 이게 마지막처럼 예, 멋지게 이렇게 한 거야. 오늘 또 영혼들 막 나오는 어.
우리 영혼 컨셉이라 해도.
속삭이는 놀로시 놀로시 놀로시
놀로시.
놀로시.
속삭이.
속삭이듯 녹듯이.
녹, 녹듯이?
속삭이는
들리는 대로.
그 녹듯인가 봐.
야, 힘 실렸다, 힘 실렸어.
녹듯이.
녹듯인가 보다.
놀로시. 속삭이듯 녹듯이.
아, 아까 봤었어야 됐어.
불러볼게요.
노래 노래 너라고 불러볼래 볼래 멋진 말로 속삭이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진짜. 어, 너무 착해.
착하다.
오늘은 한 몸처럼.
그러니까.
따뜻해요.
어, 나 진짜 마음이
너무 따뜻해요. 왜냐면 한해가 이런 뭔가 따뜻함을 못 받아봐가지고. 예, 예.
야, 오늘 눈물 흘리겠다.
아, 이제 세 명의 주인공 받쓰를 오픈합니다.
진짜 나 울어.
먼저 인생의 첫 받쓰. 이재욱. 재욱 씨 괜찮아요?
글씨가 또 너무 글씨가 또 너무 가려도 나와.
재욱 씨의 재욱 씨의 받쓰를 손을 한번 올려주세요. 손을 한번 올려주세요. 앞으로 때려주세요. 때려주세요. 보시죠. 보시죠. 자, 불러주세요.
비슷한데요? 비슷한데요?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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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주세요.
아, 겸손하네. 불러주세요.
겸손하다 진짜.
잘 썼어.
멋진 말로 속삭이듯이 어 다. 오.
자, 뭐 여기서 누구 걸 보고 적은 건 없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화면에 나중에 다 나오고.
컨닝 하셨, 컨닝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안 했어요. 아, 진짜 안 했어요.
아니야, 컨닝, 아니 지금 손을 계속 떨고 있잖아요. 아니, 아니, 계속 손을 막 이렇게 떨더라고.
이거는 저 뒤에서부터 뒤에서부터 이랬어요.
아, 그래요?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논란이 될 수 있어요.
제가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근데
억울하신가 봐.
생방송이에요.
다, 찍, 다 찍혔어요, 지금. 뭐.
도박도 못합니다.
자, 소민양 갑니다. 소민양. 나 노래 많이 알아요.
아니요. 한 적 없어.
잔나비는 깨고 있다.
잔나비 노래 주세요. 어.
뭐뭐만큼 멋진 말로.
만큼.
점점점점.
어, 멋진 말로 할 때 약간 bending이 약간 잔나비 bending 살짝 들어가네요. 말로.
멋진 말로.
오, 여기서 기술을 쓰시네.
아니, 그, 아 근데 그 제가 만큼을 되게 정확하게 들었거든요.
잔나비 어, 진짜?
근데 아무도 안 쓰셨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그게 맞을 수도 있죠.
어 그게 어, 그치.
이제 민현 갑니다.
민현 씨는 원샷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원샷 두 번에
너무 맛있었어.
보여주세요.
아, 든든하게 적었습니다.
이 노래 노래 노래를 불러줄래. 근데 멋진을 많이 적었더라고요, 다른 분들이.
네.
그래서 멋진 말로 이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마음속에 있는 멋진 말로.
너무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동현 씨.
원샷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진짜요?
네.
자, 이제 가장 많이 맞춘 분의 원샷을 보여드립니다. 보여 주세요. 누굽니까? 누굽니까? 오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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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네?
자, 그럼 골드찬, 골드찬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좀 가볍게 툭.
자, 골드찬 지금 후보 있습니까? 예상 후보.
재욱이 아니야? 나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재욱 씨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아, 재욱 씨네요. 재욱 씨도 지금 아까 좀 많이 적지를 못해가지고. 자, 과연 누가 될지 화면
재욱님일 것 같아.
보여주세요. 오픈.
재욱 씨일 것 같은데.
실패. 실패.
아이고야, 날렸다, 날렸어.
아니 근데 형이 재욱 씨 머리 스타일이랑 비슷해.
아이고 신나게
머리, 머리니까, 머리니까.
노, 노레린지랑 앞에 네 글자 잡으면 돼. 그거 못하면 형 진짜.
그래 형 그냥 조용히 일어나서 나가세요.
조용히 일어나서 나가라고 진짜.
듣고 싶은 분들은 옆에 가면요 들려요.
진짜요?
헤드폰이 들립니다. 예. 가서 들을 수 있어요. 네, 들려요, 들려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괜찮아요. 그래도 하나라도 들, 들으면 좋지, 들으면 좋지.
진짜 보여줄게.
야, 그 이쪽 자리에 사람 불리니까 좋다.
항상 약간 섬이었는데.
어, 좀 외로웠는데. 어.
가자요, 가야죠. 그럼 그럼. 자, 자, 갑니다.
만족이라.
야, 한해야 자리 없다, 자리 없다.
저기 소민 씨, 소민 씨 너무 너무 가까이. 예, 예, 이렇게 됐어요. 자, 갑니다.
자리 없어.
정다운 눈빛에 내가 꿈을 꾸는
아직 안 들려요.
아, 네, 알겠어요.
아직 안 들려요.
밀지 말고. 아직 안 나와.
아니, 밀지 마세요. 아직은 안 나와요. 지금 나와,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 지금, 지금.
됐다.
들었다.
됐다, 됐어. 잡은 것 같아.
와,
와, 대박.
잘 들려, 잘 들려, 잘 들려, 잘 들려.
맞죠?
우와, 만큼 맞췄어.
너무 잘 들려. 나도 들려. 내 거만큼? 어, 뭐 내.
내 거만큼 김동현 씨에게 발언권이 있습니다.
네네네.
김동현 들었습니까?
네, 들었습니다.
오, 오케이, 발표하시죠.
네, 들었습니다. 마지막엔 노래를 불러줄래.
오.
앞에 네 글자가 들린 대로 하면 내 것만큼.
네.
내 것만큼.
내 거만큼 맞지?
이게 뭐지? 이게 포인트.
아, 여기가 작사가를 표현하는 그 단어인가 보다.
그런가 보다.
소민 씨 들은 거 있습니까?
만큼 확실하고.
어, 만큼을 혼자 들은 게 맞네.
근데 만큼 앞에가 저도 잘 안 들렸는데.
어려운 단어.
아니면 영어 숫자 없다 그러지 않았어요?
없어 없어 없어.
저 왜 백컴만큼이라고?
백컴만큼이요?
백컴만큼.
백컴이 작사를 해?
백합? 백합?
두 번째 글자가 컨.
백합 백합? 재욱 씨는 백합이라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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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
재욱 씨 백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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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백합?
약간 꽃말 같은 거 생각했을 때 꽃말이
백합의 꽃말이.
그걸 알아봐 줄 수 있잖아요.
순수 뭐 이런 걸걸요?
순수한 사랑인가?
어.
백합의 꽃말을 알아봐 주세요.
예.
변함없는 사랑.
변함없는 사랑.
변함없는 사랑이 백합의 꽃말입니다.
어, 백합 되게 그럴듯한데?
잔나비 노래니까.
그나마 그나마 백컴이라고 제가
백컴이라고. 백합.
백합 좋다.
백합.
좋아요.
소, 소민 어때?
아, 소민 씨 표정은 약간 지금
잔나비여서 저렇게 비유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면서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잘 안 묻는 느낌이긴 해서 싶기도 해요.
네.
그러니까 약간
오, 되게 예리해.
근데 아까 처음에는 아, 노래 듣는 게 어쩔지 모르겠어 이러는데 만큼을 혼자 딱 맞힌 이후에는 약간 표정이 거만해진 거 느껴요.
관련된 거나.
기세등등.
많이 느껴요.
미세하게.
많이 느낍니다.
오히려 더 좋아. 자신 만만해 보이고 좋아요.
자, 그러면 한번 나갑니까? 내 것 백합.
백합?
백합.
백합 좋아. 백합 좋아.
먼저 만큼의 주인공 소민 양을 정답존으로 모십니다.
합의 합의 본 거예요?
알려드릴게요.
합의 본 거예요?
아, 일단 가서 합의 보게. 아, 아니, 합의가 안 됐어.
지금 마음에 안 든 거 아니, 합의가 된 거냐고요, 합의가.
저기 교통사고가 아니고 합의를.
멋진 말로 속삭이듯.
백합. 지금은 백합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백합으로 가요.
맞는 것 같은데.
꽃말이 그러니까. 그리고 세레나데면은.
그러니까.
백합으로 갑니다. 백합 불러 주세요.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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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줄래 백합만큼 멋진 말로 속삭이듯 <laughs>
멋진 말로. 오, 멋진 말로가 아주 매력적이게 밴딩이.
멋진 말로.
결과 보여주세요. 자, 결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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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 자, 자, 오픈. 어. 결과는 어. 실패.
아, 글자.
그냥 보자.
겉 보면 안 돼, 겉?
그냥 보자. 한 글자.
겉 한 글자 보면 안 됩니까?
한 글자를 보고 그 다음에 걸.
그래 그래.
한 글자 몇 번이에요? 몇 번?
십이 번.
십이.
십이.
예.
십이.
가봐.
십이.
가봐.
오케이. 자, 지금 쓰신 건 뭐예요? 겉이죠, 겉이었죠?
겉, 네.
예, 예.
겉. 자, 십이 번 글자. 오픈.
전.
뭐야? 십이 번. 뭐야? 보여주세요.
것이 아니어야.
갑니다.
우와.
어? 에?
우와. 우와.
어? 에?
우와.
자, 작가?
가.
가?
작가.
작가구나 작가.
작가만큼.
작가만큼이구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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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근데 그 뭐야?
아니야.
뭐, 모았다.
아, 아니야.
모았다, 모았다.
내가, 아, 아니야.
모았다, 모았다, 모았다.
아, 그 이.
모았다.
뭔데 뭔데?
뛰어, 뛰어왔다.
그냥 얘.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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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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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우리 프로그램에 짧은 코너니까 즐겨.
내버려 내버려 기다려줘.
어, 빼면 안 돼, 빼면 안 돼.
어, 기다려줘.
자, 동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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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현.
이거 필요해, 이거 필요해. 필요해, 지금 필요한 거 같아.
기다려줘.
키랄 방 발광. 저 저렇게
키랄 발광.
키랄 발광. 키랄 발광.
얘기를 하라고.
발광이죠.
자, 키 얼마나 답답하면 이렇게 써요.
아니 뭐야? 말 좀 해봐요. 말 좀 해봐.
천천히.
아니, 저는 아,
뭔데 뭔데?
제 거 한번 띄워주세요.
아까부터, 아까부터 뛰어났어요.
아까부터 아까부터.
오 분 전부터, 오 분 전부터.
아까부터 네 거야.
키랄 발광 시작 때부터.
아까부터 뛰어져 있었어.
제발 좀 얘기 좀 해줘봐.
아,
아!
아, 아, 만큼이 아니라.
이거밖에 없어.
아, 내가 만든
나는 왜냐면
작사가니까.
내가 만든 멋진 말 자체가 작사가네.
그래. 이거 말고 없어. 진짜.
아, 이렇게 쉬운 걸.
그래. 이거 맞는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어떻게.
저기 저 나래 씨. 아, 헤이.
아이 괜찮아. 나 한 말도 안 했어 나 진짜.
만큼 확실하고 아니야 만큼은 확실해. 진짜 확실해.
만큼 확실한 것
어 진짜 확실하네.
죄책감 같은 거 가지자.
집에 가고 싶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아 집에 가고 싶대요.
집에 가고 싶어요.
우리는 애진혁이 다 갔어 집에.
아예 나오지를 못.
나오지 못해.
저희 이 년 전에 갔어야 돼요.
저희 사 년, 오 년째 이러고 있는데.
저희도 가를 가를 봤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가를 봤기 때문에 가를 안 봤으면
가를 안 봤으면.
그리고 아직 아직 결론이 안 났어요.
작가가 작가라고 대입을 해보면 저게
내가 만든 진짜 우기면 안 되겠다.
항상 열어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탱구가 아까 지나가다가 내가 만든 아니야. 그래서 내가 만드냐 이러고 또 옮겼거든요 제가.
진짜로?
실패를 했고요.
작사를 표현할 수 있는.
내가 만든?
어, 작사가니까.
응.
불고기 버섯 전골 먹방 로그인.
크게 말했어야지.
크게 얘기하지.
내가 만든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시원하잖아요 어쨌거나.
시원하게.
시원하잖아요.
그렇지 시원하지.
아니
렐레는 아직도 미스테리잖아.
아 렐? 렐? 재욱 씨가 얘기했던 렐?
체크 한번 해보자.
체크 체크. 자, 들어볼 수 있어요.
지금 가능성 있어요.
마지막 무조건 듣자 으쌰.
렐렐렐.
정다운 눈빛에 내가 꿈을 꾸는 건지도 몰라. 어쨌든 깜짝 놀랄 거야. 살며시 다가갈래.
자, 지금입니다.
약간 멀리서 들어야 돼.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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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줄래. 내가 만든 멋진 말로 속삭이듯 듯이.
와. 와.
같이.
어. 아, 내가 만들어 들려요.
아니 나그시도 들린다.
나그시 들리지.
아니 뭐 두 번째 줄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그 재욱 씨가 지금 확신에 찬 표정으로
쓰리렐 쓰리렐 렐렐렐
듣고 나서
정답 노래하실 때도 렐로 부르셨죠?
백이십 퍼센트. 그 말씀 그건 얘기해줘요.
잡혔어요.
조금 어필하고 싶긴 했는데. 조금 어필하고 싶긴 했는데.
너무 티났어요.
자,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민현 출발. 정답 줄.
아, 근데 너무 웃기다.
자, 준비됐어요?
저만큼이라도 우리.
어, 잠깐만요. 재욱 씨 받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지금 마지막으로 보여줘. 이게
오픈. 자.
Oh my God. Oh my God. 오, 세상에.
약간, 약간 괴랄하게 보여.
우.
그냥 한번 써놔봤어요. 혹시 영웅이 될 수도 있으니.
영웅이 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불러 주세요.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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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줄래. 내가 만든 멋진 말로 속삭이든 나그시.
나그시까지 정확히 발음했습니다. 자, 삼 차는 영상으로 함께 봅니다.
또 삼 차야, 또 삼 차.
아, 스트레스 받아서 오늘 이거 끝나고 삼 차까지 가야 되겠다.
아니 뭐 그런 그런 걸로 연결이 되나 이게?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노래, 노래,
노래, 노래 나오고 녹듯이 나오면
인정, 인정, 완전.
환원, 환원팀이 다 했다 그러면.
속삭이듯.